자, 반갑습니다. 현재 9월 22일 오후 12시 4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자, 오늘 장중에 5%가 넘는 상승을 보이면서, 자, 거래 대금도 그쵸? 2조 5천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81,800원 이 중요한 가격을 넘어서게 되면은 얼마까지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여러분들 91,000원 근처까지 여러분들 갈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여기서 바로 갈 것이냐 아니면 눌렀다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자, 바로 갈 것 같진 않아요. 바로 갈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과매수 구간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과매수 구간이 지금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과매수 구간이 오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91,000원 근처 가기 전에 한번 여러분들 이 단기 조정을 보여주고 나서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제 과매수 구간에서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모건 스탠리에서 지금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96,000원으로 여러분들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에 들어오는 신규 매수자가 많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이때 여러분들 무슨 일이 생기냐, 그쵸? 무슨 일이 생기냐? 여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이제 재차 누르고 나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91,000원을 향해서 또 여러분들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단기 조정 바로 직전에 매수하신 분들은 내가 산 가격, 그쵸? 사자마자 떨어지고 내가 산 가격까지 오게 되면은 이 근처에서 매도가 많이 나타나요. 매도가 많이 나타납니다. 왜? 그죠? 본전 심리 때문에. 본전 심리 때문에 이 매도세가 많이 나타나는데, 제가 이 71,900원을 넘어설 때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74,000원을 넘어설 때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산 가격보다 내가 산 가격 근처까지 오면 팔지 마시라고. 삼성전자는 왜? 다시 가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다음 저항 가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영상에서. 그런 이유예요. 끌고 가야지 여러분들, 그쵸? 내가 산 가격 이상에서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자, 그런 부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모간 스탠리가 지금 96,000원을 제시했는데, 자, 그러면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 그쵸? 어떤 이유 때문일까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유는 여러분들 다양합니다. 제가 뭐 최근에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이 D램 가격의 이제 상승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그쵸? D램 가격이 빠지면 삼성전자 주가 빠지고, D램 가격이 상승하면 삼성전자 주가 오른다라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지만, 자, 우리가 이제 한 3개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HBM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HBM. 이 삼성전자가 5세대 HBM, 이 HBM3 12단 제품, 그쵸? 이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통과하고 나서부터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뭐 SK 하이닉스, 마이크론에 이어 세 번째로 엔비디아의 제품을 공급하게 될 가능성을 이제 높게 사고 있는데, 그동안 이제 HBM 경쟁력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만큼 이번 소식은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재확인하면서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시켰다라는 게 첫 번째 요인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 메모리 반도체 업황에 대한 개선인데 이것도 중요하죠. 이 모간 스탠리가 이제 D램 가격이 내년 1분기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 올해는 따뜻한 겨울이 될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 그쵸? 이게 이제 D램 가격 상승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자, 이게 뭐랑 연결되냐면, 자, 인공지능의 수요 확대, 그쵸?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려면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이 반도체 시장이 공급자 우위로 전환되고 있음을 의미를 한다는 거죠. 즉 D램 가격은 계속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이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과 4분기 실적에 크게 여러분들 영향을 줄 것이다. 자, 이미 예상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의 이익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자, 작년보다 여러분들 올해가, 그죠? 연간 영업이익이 살짝 이제 못 미치는 부분입니다. 근데 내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가들이. 주가의 상승이 이제 내년을 준비하고 있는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금 중요한 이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삼성전자 관련해서 얼마? 그쵸? 자, 삼성전자 기본적으로 다음 저항 가격은 91,000원 근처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다만 현재 시점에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이고 이는 조만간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상단 저항 가격 근처에서 단기적인 조정은 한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고 대응해 나가세요라고 이미 실시간으로 오전 10시 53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현재 시간은 12시 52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대응할 때는 조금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자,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구독은 꼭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해 주셔야 돼요. 필수적으로. 자, 이 입장하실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제목 있죠? 그죠? 요 제목 누르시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 제목 누르시면 아래 글자가 이렇게 펼쳐질 거예요. 아래 글자 펼쳐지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여기 이 방 안에서 제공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죠? 무료 종목 추천, 그리고 다양한 종목 주요 가격 제공, 상단의 저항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세력 신호 만드는 거나 기법 자료, 기법 영상들이 모두 여러분들 이 고정된 메시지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이 방에 입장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릴 거고요. 방에 입장할 수 없더라도, 그죠? 여러분들께서 단기 종목을 좀 받을 수 있게 혜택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상단 신청 번호 있습니다. 7676-4223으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셔도 여기서 이제 공유되고 있는 단기 종목들 여러분들, 그쵸, 무료로 혜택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구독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증권가에서 이제 목표 주가에 대한 상향 랠리가 나왔을 때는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11만 원 제시한 데가 있어요. 11만 원 미래에셋과 그 다음에 하나투자증권, IBK투자증권, SK증권이 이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11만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상향을 했어요. 다 같은 이유죠. 가장 큰 게 이제 HBM3E2, 그죠? 여기에서 HBM3E 12단 여기에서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를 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말하는 게 D램 가격이 상승이 가장 큰 역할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여러분들 매출이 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컨센서스 내용에서도 우리가 좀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11만 원 제시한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SK증권도 IBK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 그죠? 9만 원 제시한 곳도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이 이제 9만 원, 11만 원 요 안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 속으시면 안 돼요. 바로 이제 여러분들 다이렉트로 9만 원, 11만 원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 구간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여기 흐름만 보시더라도 뭐예요? 상승과 하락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죠? 눈으로 봐도 이제 여러분들 티가 날 텐데, 자, 11만 원 간다라고 했을 때 상단에서 걸릴 수 있는 가격이 9만 1,000원에서 한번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9만 1,000원을 넘어서야지 여러분들 11만 원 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11만 원 간다라고 했을 때 요런 흐름이 여러분들 반복이 될 거예요. 반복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들 이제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 크게 문제없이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러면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가 있냐? 그쵸? 요거는 제가 팁으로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5일 이평선만 활용을 하세요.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갈 거 아니면 5일 이평선이 기준이 되면 됩니다. 매수도 5일 이동평균선이 기준이 되면 되고요. 매도도 여러분들 5일 이동평균선이 기준이 되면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최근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급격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5일선 돌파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있어요. 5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매도할 이유가 없죠. 5일선 이탈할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5일선 돌파할 때 매수, 5일선 이탈할 때 매도. 요 방법으로 쓰게 되면이, 자, 여러 가지 종목을 경험하다 보면 이런 흐름이 반드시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5일선 타고 가는 애들. 대부분이 강한 상승이 나올 때는 5일선을 타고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손절을 언제 하냐? 내가 사자마자 이제 바로 손절을 언제 하냐? 그쵸? 손절도 여러분들 5일선 이탈했으면, 5일선 돌파했으면 5일선 이탈할 때 여러분들 손절하면 돼요. 손절하면 됩니다. 근데 요게 이제 5일선을 이탈했다가 장중에 다시 이제 넘어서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한 3시에서 3시 20분 사이, 그때만 여러분들 잘 보시면 돼요. 보통 그 안에 여러분들 그 시간대에는 이제 갈 애들은 5일선 위에 다시 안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수 타점을 잡아주는 부분은 조금 더, 그쵸? 딥하게 분석을 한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거나 저 혼자 이제 스스로 실전 매매를 할 때 제가 쓰는 방법이 있는데, 요것도 하나 알려드리고 자, 이번 영상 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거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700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7이라고 남겨주세요. 7. 딴 거 필요 없습니다. 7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